팀 바운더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앱 이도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도라고 지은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도는 세종대왕의 이름으로 교육의 사각지대를 없애고자 한 세종대왕을 기리기 위해 빌려 만들었습니다. 이 이름의 뜻에 맞게 저희 앱의 목표는 소외된 학령기 경계선 지능인들을 교육의 사각지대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경계선 지능인이라는 대상 자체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경계선 지능인이란 IQ가 71에서 84 사이에 해당하는 아동으로 지적장애와 일반인 사이 경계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또래와 비교했을 때 특정 영역이 미성숙한 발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또래보다 1년에서 1년 반 정도 느리게 학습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장애인도 일반인도 아니기에 복지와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여 도움이 필요하지만 적절한 지원이 없는 상태입니다. 경계선 지능인은 주위에서 보기 힘들 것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 IQ 정규 분포도를 보았을 때 경계선 지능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전체 인구의 13.59% 정도로 한 학급당 3명 정도의 비율로 존재합니다. 겪고 있는 어려움들 중에서 학업에서 느끼는 구체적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언어와 학습 방면에서 추론과 같은 상위 언어 기술 및 독해 부문에서 또래 학생 수준에 도달하기 어려워 학령기 학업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실제로 학교 적응 장애로 등교 거부나 학업 중도 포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어려움은 학습에 대한 부담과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실제로 그래프를 보시면 학령기 경계선 지능인들은 학업의 스트레스로 인해 절반 넘게 우울감을 경험해 보았다고 대답합니다. 저희는 이런 경계선 지능인이 겪는 학습에 대한 어려움을 이도를 통해 돕고자 합니다. 저희 이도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검증된 방식의 독해력 훈련입니다. 이도는 실제로 학교와 언어치료원에서 이용되는 교육 방식을 따릅니다. 또한 학습 방법도 교육 논문들을 참고하여 선별해냈습니다. 다음으로 저렴한 비용입니다. 한 인터뷰에 따르면 독해력 학습을 위해 드는 비용이 많게는 월 100만 원까지라고 합니다.
저희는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저렴한 가격에 제공합니다. 실제로 저희는 경계선 지능인 학생들의 학부모님을 만나 15,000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할 의사가 있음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자가 원하는 지문을 학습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교육과정이 정해진 일반적인 학습과 달리 학습자가 원하는 내용 무엇이든지 이도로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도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학습하고 싶은 지문을 업로드합니다. 이후 텍스트를 추출해 피치 마케체로 변환하고 밑줄 기능과 함께 지문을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AI와 질의응답 시간을 갖습니다. 앞서 텍스트로 추출해 피치 마케체로 바꾼다고 했는데요. 피치 마케체는 경계선 지능인을 위해 개발된 오인 오독을 최소화해 가독성이 높은 폰트입니다. 또한 저희는 경계선 지능인에게 도움이 되는 밑줄 기능을 제공합니다. 경계선 지능인의 특성상 읽기 시간을 주지 않으면 지문을 읽지 않고 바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현재 구현된 기능은 설정된 속도로 밑줄을 치는 것에 그치지만 추후 사용자가 설정한 속도에 따라 나타나게 하거나 음성 인식을 통해 사용자가 실제로 읽는 속도에 밑줄이 쳐지게 할 예정입니다. 이후 이도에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질문합니다. 어휘학습, 키워드 찾기, 사실 확인, 추론 문제 순으로 질의응답을 진행합니다. 이 순서는 경계선 지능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 논문을 분석하고 독해력 향상에 효과적인 학습 방법을 선별하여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정했습니다. 저희는 이 학습 방법을 AI에 학습시켜 경계선 지능인 맞춤 학습을 제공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주관식으로 대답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계선 지능인 학생들의 고충을 반영하여 대답은 객관식 위주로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이도는 학습자가 오직 학습 얘기만 하고 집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칭찬과 동기부여를 하도록 prompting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챗GPT를 prompting해 질문 모델을 만드는데요. 질문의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용 prompting과 미세한 조정을 위한 fine-tuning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추가할 서비스로는 학부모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실제로 경계선 지능인 학생의 학부모님들을 만나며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학부모가 자녀의 학습량과 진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를 제공해 지속적인 학습을 돕는 것입니다.
저희는 예상 고객들에게 직접 앱을 사용하도록 해보았습니다. 학령기 경계선 지능 아동들은 밑줄을 그어주면서 읽어서 좀 더 읽기 쉬웠어요. 사람이 아닌 선생님과 공부하니 틀렸을 때의 부담이 줄어들어 좋아요. 문제를 풀 때마다 칭찬해줘서 기분이 좋고 더 잘 풀고 싶어요. 같은 피드백을 남겨주었습니다. 경계선 지능 아동의 학부모님들은 내향적인 아이가 사람이 아닌 AI 선생님에게는 주눅이 덜 들어 좋았다. 비용이 합리적이어서 실제로 출시되면 사용할 것 같다. 라는 평을 남기셨습니다. 특수교육 교수님과 언어치료원 교사님들께서는 실제로 언어치료원과 같은 방식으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꾸준히 한다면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 같다는 평을 남겨주셨습니다. 이도와 함께 학령기 경계선 지능 아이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내용을 저렴한 가격으로 독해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